어, 저는 지난 한 사십여 년 동안 모태신앙으로 태어났어요. 그리고 늘 교회 안에서 그렇게 자라왔습니다. 어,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한 이후에 바로 신학교에 진학했고요. 또 다른 곳으로 이렇게 딱히 눈 돌린 적 없이 그대로 쭉 목사가 되어서 지금까지도 일평생 목회에만 그렇게 전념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세상 물정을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세상을 잘 모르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세상에 나가면 교회 다니는 사람, 그리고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 아주 명확하게 구별이 될 줄 알았습니다. 교회 다니면 좋은 사람이고 안 다니면 나쁜 놈이고 어, 이렇게 구별이 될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최근에 회사 생활을 이제 시작하면서 그랬던 저의 생각이 완전히 무너지게 됐습니다. 어, 정말 좋은 사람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놀랍게도 교회 다니지 않더라고요. 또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어? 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놀랍게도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었습니다. 어, 제 생각과는 전혀 달리 크리스천과 non-크리스천이 전혀 구별이 되질 않는 거예요. 이 크리스천과 non-크리스천이 한데 어울려 있어도 전혀 위화감이 없었습니다. 심지어 제가 가장 큰 충격을 받았던 것이 무엇이냐 하면 이 non-크리스천들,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크리스천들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본이 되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어, 제가 목사라고 하는 사실을 저희 회사 사람들이 대부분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러는 저에게 목사님, 차 목사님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근데 하루는 제가 좀 이렇게 광합성을 하고 싶어가지고 회사 옥상에 이렇게 잠시 올라갔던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멍하니 햇볕을 쬐고 있는데 회사 사람들 몇몇이 이렇게 담배를 피우러 올라오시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한 분이 저를 발견하고는 저에게 이렇게 물으시더라고요. 어, 목사님도 담배 태우고 계셨어요? 근데 그 질문이요, 전혀 이게 장난감, 장난기가 있는 게 아니라 정말 그분은 농담이 아니라 진지하게 저한테 물어보셨던 거예요. 또 그런가 하면 어 이제 얼마 전에 그 직장 동료들과 함께 회식을 갔던 적이 있거든요. 아, 사람들 진짜 무진장 술 먹더라고요. <laughs> 근데요, 그중 한 분이요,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유, 목사님, 제가 한 잔 따라드리겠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술을 따라주려고 하는데 제가 이렇게 어, 제가 죄송합니다. 술은 안 먹어가지고요. 그냥 이렇게 음료 대신 마시겠습니다. 그랬더니요, 이분이 도리어 놀라면서 저한테 말을 하는 거예요. 아, 이 생긴 건 아주 말술을 들이붓게 생기셨는데 <laughs> 왜 그 건장한 몸을 가지고 술을 안 드세요? 이 세상의 재미를 모르고 사세요? 너무 몸이 아깝지 않으세요? 어, 이렇게 저한테 도리어 묻더라고요. 그들에게 있어서 이 목사라고 하는 존재 혹은 성도라고 하는 존재가 그들과 전혀 다르지 않는 존재로 여겨졌던 거죠. 이것이 저에게는 새삼 꽤나 충격적인 일로 다가왔습니다. 어, 그때부터 저에게 한 가지 풀리지 않는 의문이 생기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면, 무엇이 과연 크리스천과 넌-크리스천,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삶을 구분해 주는가? 무엇이 진정으로 성도를 성도답게 만들어주는가? 우리가 흔하게 생각하는 그런 도덕성이나 혹은 관계성, 이것들만으로는 사실 크리스천이라는 말을 표현하기가, 구별해내기가 이제 부족할 것 같아요. 그렇다면 과연 무엇이 우리를 성도답게 만들어줄까요? 무엇이 우리를 그 넌 크리스천들 사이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 사이에서 크리스천으로 구별해 줄까요? 이 시간 우리에게 주어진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함께 좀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어떻게 내 인생을 살 것인가 라는 고민을 하며 살아갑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나에게 진정으로 기쁜 삶인가, 가치 있는 삶인가, 행복한 삶인가, 이것을 끊임없이 고민하며 살아갑니다. 어, 이러한 행복하게 살고 싶다라고 하는 생각은 인간의 전형적인 본성이에요. 어찌 보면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이유, 또 끊임없이 애쓰고 수고하면서 성공하고자 하는 이유 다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살면 보다 행복해질 거야 라고 하는 믿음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 목숨을 걸고 열심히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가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지금 이러한 인간의 본성을 완전히 뒤흔드는 가르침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어요. 이제는 저희가 좀 생각을 바꿔 살아야 한다, 이렇게 권면하는 거예요. 어떻게 나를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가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까? 어, 우리 인생의 이 대질문을 이렇게 바꿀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으로 크리스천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우리의 사고방식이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우리의 생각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늘 이 세상의 중심이 나였어요. 모든 것이 나를 중심으로 돈다고 생각했던 그러한 인생의 패러다임에서, 아, 사실 세상의 중심이 하나님이셨구나. 모든 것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도는 것이구나. 이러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마치 지구를 중심으로 도는 줄 알았던 태양이 어, 알고 보니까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었구나. 이것을 깨닫게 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되면 우리 인생의 그런 코페르니쿠스적인 대전환점을 맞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위대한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면 우리의 삶의 목표가 바뀌게 됩니다. 더 이상 우리는 나를 위한 인생을 살지 않고 하나님을 위한 인생으로 그 삶의 모습이 바뀌게 돼요. 더 이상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쫓는 인생으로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어떤 선한 일을 이루어 가실지를 기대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선한 도구가 되고 싶습니다. 이러한 기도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바울 사도는 우리로 하여금 그런 인생을 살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오늘 성경이 그 답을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어요. 삼 절 상반부에 보니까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너무 정답이 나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여러분, 성경이 우리에게 도전하는 바는 아주 명확합니다. 바로 거룩함이에요. 바로 이 거룩한 삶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거룩하다라고 하는 말의 그 성경적인 원뜻은 구별되다라는 뜻입니다. 곧 성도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말은 성도로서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의미예요. 이 낭중지추라고 하는 말이 있죠. 뛰어난 사람은 숨어 있어도 반드시 눈에 띌 수밖에 없다라는 뜻의 단어인 것처럼 마찬가지로 성도는 이 세상 속에 섞여 살아간다 할지라도 반드시 그 삶이 구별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아니, 구별되어야 합니다. 타락한 세상 속에서도 그럼에도 성도가 성도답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삶을 가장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사는 것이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일까요? 어떻게 사는 것이 성도의 성도다운 삶일까요? 바울 사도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런 성도의 삶을 우리의 실제적인 삶의 영역에서 아주 구체적으로 전해주고 있어요. 지금부터 그것을 한 가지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먼저 성적으로 거룩해야 합니다. 말씀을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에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말라. 아멘. 여러분, 이천 년 전에 고대 도시에서의 삶은요, 굉장히 음란하고 문란한 삶을 뜻했습니다. 이 타락한 성문화가 말 그대로 문화로서 자리를 잡고 있던 곳이 바로 고대 도시였고, 데살로니가 역시 그러한 도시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 성적인 쾌락을 추구하는 삶이요, 그들에게 있어서는 아주 자연스럽고 당연한 삶으로 여겨졌어요. 그 가정을 버리고 불륜을 저지르는 행태가요, 그들에게는 더 이상 그 어떤 죄악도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놀라운 이야기를 제가 하나 해드릴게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읽었던 책 중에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우리가 지금도 농담처럼 이야기하는 게 있잖아요. 아이, 가족끼리는 서로 뽀뽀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 우리가 이렇게 농담처럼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이 이야기가 이천 년 전부터 존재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당시 사람들도 아이, 가족끼리는 서로 그러는 거 아니야? 손잡는 거 아니야? 이런 문화가 그 당시부터 팽배했었다고 합니다. 그들은 정말 오늘날 못지않은, 아니 더하면 더했을 타락한 성문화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그들을 향해서 바울 사도가 권면하는 거예요. 이제는 너희가 그러한 음란함을 버려야 한다. 이제는 성적인 거룩함을 지켜야 한다. 이렇게 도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는 어떻게 사는 것이 성적으로 구별된 삶인가, 성적인 거룩함을 지키는 삶인가, 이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전해주고 있어요.
사 절 말씀 제가 한번 더 읽어드릴게요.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 도시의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책에서 김영국 목사님이 이 말씀을 이렇게 해석하더라고요. 이 우리말 성경에는 아내라고 이제 해석되어 있습니다. 이 번역된 단어가 사실 원어로 보면 몸이라고 하는 단어라고 합니다. 특별히 몸 중에서도 이 성적인 기관, 성기를 지칭하고 있다고 해요. 아마도 이제 한국 정서상 그 당시에 이제 성기라고 하는 단어를 성경 속에 쓰기가 조금 이렇게 조심스러운 까닭에 비유적인, 은유적인 표현으로 아내로 번역하지 않았나라고 그렇게 유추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말씀을 보다 원문에 가깝게 해석하면 이런 의미예요. 여러분 각 사람은 자기 자신의 성기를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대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자신의 성적 기관을 거룩하고 존귀하게 여기는 것이냐? 그것은 바로 자신의 성적인 기관을 하나님의 창조 순리에 맞춰서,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그에 걸맞게 사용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에게 국자가 하나 있다고 합시다. 국자가 있는데 이 국자를 가지고 땅을 파는데 사용한다면 이것은 결코 국자를 존중하는 태도가 아닐 겁니다. 어, 더욱이 국자를 만든 사람까지도 무시하는 행태일 거예요. 국자는 여러분 국을 뜨기 위해서 만들어진 도구입니다. 그러므로 국자로는 국을 퍼야 합니다. 그것이 국자를 존귀하게 대하는 방법이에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성 역시도 그것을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성적인 결합을 이루도록 그렇게 만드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이 성적인 결합을 통해서 인간으로서 가장 온전한 사랑과 행복을 누리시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이 기쁨이요, 그저 감각적인 쾌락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을 뛰어넘는 정말 전인격적인 기쁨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기쁨이 어디로까지 이어지느냐? 새 생명의 탄생이라고 하는 감히 말로 다 할 수 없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데까지 나아갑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성의 경이로움이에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이 인간의 성을 단순히 쾌락의 도구로서 그렇게 이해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더 자극적이고 나아가서 정말 엽기적인 타락에 이르기까지 이 성이 타락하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의 성을 이렇게 창조하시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 성은 진정으로 고귀한 가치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안에서, 이 성적인 행위 안에서 세상에서 가장 친밀한 사랑과 또 가장 고귀한 새 생명의 신비가 담겨져 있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런 소중한 가치의 성을 우리가 어떻게 함부로 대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이것을 그저 쾌락의 수단으로 혹은 돈벌이 수단으로 그렇게 타락시킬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결코 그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몸을 반드시 존귀하고 거룩하게 여겨야 합니다. 나아가 바울 사도는 자신의 몸뿐만 아니라 타인의 몸 역시도 거룩하게 여겨야 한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자본주의 시대의 가장 치명적인 단점이 무엇이냐? 사람마저도 하나의 상품으로 대하게 됐다는 거예요. 마치 돈만 있으면 어, 다른 누군가를 자기 욕망의 대상으로 착취할 수 있다. 우리는 이렇게 여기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절대적인 죄악입니다. 우리는 세상 모든 사람을 도구가 아니라 인격으로 바라보고 생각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모두가 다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고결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에요. 뿐만 아니라 이러한 삶의 태도는 단순히 성적인 의미를 넘어서서 우리의 삶 모든 영역에 있어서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일터에서 내가 그 사람보다 조금 더 우월한 지위에 있다고 해서 결코 그 사람을 착취하거나 이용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상대가 누구이든지, 뭐 직장 동료이든지 친구이든지 심지어 연인이나 부부나 부모 자식 간에도 결코 넘어서는 안 될 적절한 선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나의 욕심으로 그 사람과의 관계를 이어가서는 안 됩니다. 내 몸을 거룩하게 여기고 존중하듯이 타인의 몸도 거룩하게 여기고 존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아주 구체적으로 요구하시는 거룩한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이미 성적인 타락으로 가득 찬 세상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적어도 우리만큼은, 적어도 하나님의 사람들만큼은 그러한 세상의 풍조를 따르지 않고 도리어 거룩하게 살아가기를 바라고 계세요. 그리고 그런 우리의 구별됨을 통해서 결국에는 세상 전체가 거룩하게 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저도 알고 여러분도 알아요. 하나님의 사람이라 불리는 우리 역시도 이미 그러한 타락한 세상 속에서 너무나 자연스럽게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성적인 거룩함을 지키는 일을 우리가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실패했다고 무너진 채로 있으면 안 돼요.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우리는 성적인 타락으로 가득 찬 이 세상에서 그럼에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야 합니다. 성적으로 바로 서고 나의 몸과 이웃의 몸을 거룩하고 존귀하게 여기는 그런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크리스천으로 밝게 빛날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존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두 번째, 우리는 형제 사랑에 있어서 세상과 구별되어야 합니다. 어, 말씀을 같이 읽을게요. 시작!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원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또 너희에게 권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 사도가 지금 형제 사랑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흔히 이해하는 것처럼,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뭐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이런 관계적인 측면을 넘어서고 있어요. 도리어 경제적인 영역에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그 사랑의 지경을 넓혀가고 있어요. 쉽게 말해서 정말 사랑한다면 그 사람을 위해서 지갑까지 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게 되면 성도들이 합심해서 어려운 이웃들을 돕고 교회적인 차원에서 십시일반 헌금을 모아서 구제헌금 또 선교헌금으로 사용했다라는 기록을 우리는 대단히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만큼 교회 공동체는 내 것을 내 것으로 고집하지 않았고 내 돈을 내 돈이라 편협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주님 안에서 서로가 한 형제 자매임을 고백했기 때문에 어려움을 당한 교우들을 결코 말로만 위로하지 않았어요. 한 가족 한 식구가 되어서 서로를 힘써 돕고 섬겼습니다. 어, 그들의 그러한 모습을 보고 세상이 깜짝 놀랍니다. 어, 말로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재산까지 나눈다고? 아니, 나를 위해서 써도 모자랄 판에 뭐 생판 모르던 다른 사람을 위해서 돈을 쓴다고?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일이야? 어, 세상이요, 교회 공동체의 이런 실제적인 형제 사랑 때문에 깜짝 놀라기 시작했어요. 이 세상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 공동체의 이런 모습 때문에 감동하기 시작했고요. 나아가 그들을 주님께로 돌아오게 만드는 아주 강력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토록 빠른 시간 안에 세상의 본이 되는 놀라운 부흥과 성장을 우리에게 보여줄 수 있었던 이유, 경험할 수 있게 된 데에는 이러한 실제적인 형제 사랑이 밑거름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처럼 말뿐인 사랑을 넘어선 그 실제적인 사랑, 지갑을 여는 사랑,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룩한 형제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거룩한 경제 생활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 거룩함을 회복하게 되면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 이 경제 생활에 대한 우리의 근본적인 사고가 완전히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내 돈이 더, 내 돈이 더 이상 내 돈이 아니게 돼요. 내가 벌었다고 여러분 다 내 돈이 아닙니다. 내게 있는 것이 다 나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고 인정하게 됩니다. 여러분, 나의 모든 소유는 철저하게 성경적인 의미에서 나의 모든 소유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인 나에게 잠시 맡겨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사람이 되어서 선한 곳으로 흘려보내라 라고 하는 의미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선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물론 나를 위해서 사용해야 되죠. 나를 위해서도 사용해야 합니다. 그러나 나를 위해서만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가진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몫도 존재하고요, 이웃들의 몫도 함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이 성경이 증거하는 진짜 신앙인의 거룩한 삶이자 형제 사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유일하게 순교당하지 않고 끝까지 살아남아서 오랫동안 목회했던 인물이 있어요. 그가 바로 사도 요한이었습니다.
요한 사도는 자신의 그 오랜 시간, 평생의 목회의 정수를 요한일서라고 하는 편지 속에 담았습니다. 근데 그 편지에요, 이런 고백이 나와요. 기독교는, 기독교는 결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충분하다고 가르치는 종교가 아닙니다. 도리어 기독교는 하나님 사랑을 형제 사랑으로 증명하는 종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러면 형제를 사랑하십시오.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셨습니까? 그러면 형제에게도 자신을 실제로 드리십시오. 눈에 보이는 형제조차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까지 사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의 형제 사랑이었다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 공동체가 보여준 거룩한 형제 사랑, 경제 생활에 근거한 사랑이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그들은 내 돈까지 써가면서 그들의 이웃들을 살렸던 거예요. 그 결과 교회는 세상의 믿음의 본이 되었습니다. 마음을 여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지갑까지도 여는 사랑. 바라기는 우리에게도 이러한 사랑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그러한 마음을 담아서 우리는 지난 주일 맥추감사 헌금을 안병학 선교사님 가정에 그 선교 파송 헌금으로 사용했습니다. 어, 솔직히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갓 세워진 우리 교회가 누구를 돕거나 어, 섬길 정도의 처지가 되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이 그곳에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아니 어쩌면 저희의 최선을 넘어서는 사랑을 그 가정 가운데 흘려보냈습니다. 그리고 선교사님께 헌금을 전달해드린 그날 밤에 선교사님으로부터 이런 연락을 받았어요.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처럼 제가 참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 찾아왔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교회를 개척한 지 삼 개월밖에 안 되어서 후원을 받아도 부족할 상황인데 선교를 위해 이렇게까지 헌신할 수 있는 교회가 또 있을까요? 다시 생각해도 도저히 불가능한 일인 것 같습니다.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는 마음으로 보내주신 이 헌금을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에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키르기스탄의 복음의 씨앗을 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 연락을 받고요, 어우, 굉장히 오랜 시간 제 가슴이 먹먹하더라고요. 우리가 교회를 개척하고 교회를 세우고 어느덧 세 달이라고 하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어, 그동안 저는 사실 늘 궁금했어요. 우리 교회가 제대로 가고 있는 것이 맞나? 우리가 늘 꿈꾸고 도전하는 것처럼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그런 교회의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고 있는 것이 맞나? 그런데요, 제가 이 선교사님의 연락을 받고선 지난날의 그 모든 고민들이 싹 사라지는 거예요. 도리어 이런 확신이 제 안에 찾아오더라고요. 아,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는 그 하나님의 위대한 사역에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잘 동참하고 있구나. 우리가, 우리 교회가 누군가를 돕는다고 생각했는데 아, 아니었구나. 도리어 이 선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셨던 특권이었구나. 아, 우리 교회가 복받는 길이었구나. 우리를 통해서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가 너무도 분명하게 세워져 가고 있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사랑으로 키르기스스탄의 선교사 한 가정을 파송했습니다. 그들을 통해서 복음 불모지에 하나의 씨앗을 심었습니다. 이제 그 씨앗이 자라서 얼마나 큰 나무가 될지, 얼마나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될지 정말 기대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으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앞으로도 여러분 이 선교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사랑을 흘려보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성도는 죽음에 대한 거룩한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어, 마지막 한 번 더 말씀을 읽을 텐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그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아멘. 어, 저는 이제 목회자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많은 장례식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수많은 장례 가운데요, 기쁜 장례가 있고 슬픈 장례가 있습니다. 물론 사랑하는 이를 떠나보내는 마음이야 모두가 한결같이 그 애통함은 너무나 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슬픔을 뛰어넘는 감격이 장례 안에 존재할 때가 있어요. 우리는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천국 소망이라고 부릅니다. 이 천국 소망 속에 이루어지는 장례는 결코 슬픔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도리어 새로운 결단과 은혜의 자리가 됩니다. 바울 사도는 적어도 믿는 자들이라면 죽음 앞에 이러한 거룩한 태도를 가져야 한다, 이렇게 권면하는 거예요. 먼저 우리는 성경적인 의미의 죽음을 이해해야 합니다. 여러분, 죽음은 죄의 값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죄로 인해서 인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심판이자 형벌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죽음을 이겨낸 존재가 되었습니다. 영원히 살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모두가 다 죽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성경은 오늘 본문 말씀에서 분명하게 증거해요. 믿는 자의 죽음에 대하여 잔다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잠을 자는 시간은 어떤 시간이죠? 하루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하루를 맞이하기 전에 온전한 회복을 이루어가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믿는 자의 죽음이 이런 개념이라는 거예요. 세상에서의 모든 고된 삶을 다 마치고 잠시 쉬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 힘차게 다시 깨어나서 주님과 함께 새로운 삶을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죽음을 맞이하는, 죽음을 대하는 성도의 거룩한 태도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죽음을 이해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그때부터 죽음을 뛰어넘는 소망을 갖게 됩니다. 모든 인간은 인간을, 이 죽음을 두 가지의 개념 중에 하나로 받아들이게 돼요. 죽음을 맞이하든지 혹은 죽음을 이겨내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자신의 부활로서 죽음을 이겨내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성도는 바로 이 길을 쫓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죽음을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나아가서 죽음을 맞이한 여러분의 가족들 혹은 이웃들에게 참된 복음을 전하시고 진정한 위로의 말씀을 건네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여러분 그곳에 가셔서 아이, 좋은 데 가셨을 거예요, 이런 의미 없는 말은 더 이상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루라도 빨리 복음을 전하셔야 합니다. 그리하여 참된 평안을 가족들에게, 이웃들에게 전파하셔야 합니다. 죽음에 대한 거룩함을 회복하고 죽음을 이겨낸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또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이웃까지 그렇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내기에 참 힘겨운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요, 사실 우리뿐만이 아니에요. 이천 년 전에 데살로니가라는 도시 속에 세워졌던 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바울 사도는 그들로 하여금 너무나 분명하게 증거했어요. 타락한 세상 속에서도 성도는 성도답게 살아야 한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성도의 성도다움은 오직 하나, 성도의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통해 증명이 됩니다. 이제껏 이천 년의 이 기독교 역사상 이 땅에서 성도로 살기 쉬웠던, 쉬웠던 때는 단 한순간도 존재하지 않았어요. 늘 세상은 악했고요. 늘 세상은 타락해왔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끝까지 자신의 삶에 그 고결함을 지켰던, 거룩함을 지켰던 성도들이 있었기 때문에, 교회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껏 기독교는 세상 가운데 선한 영향을 끼치며 존재할 수 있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한번 도전해보자는 거예요. 우리의 거룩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 우리의 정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 그리하여서 세상을 이겨내고 세상을 바꾸어 나가는 위대한 예수 공동체, 우리부터 그런 공동체가 되어보자는 겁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또 우리 사랑하는 교회가 그런 교회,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